반갑습니다. 인생의 깊은 지혜를 나누는 깊은 고랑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끼리 한번 터놓고 이야기해 봅시다. 혹시 오랜만에 만난 손주 녀석이 할아버지한테서 이상한 냄새나 하면서 코를 막거나 품에서 빠져나가려고 한 적 없으십니까? 아니면 만원 엘리베이터나 지하철 탔을 때 주변 젊은 사람들이 슬그머니 자리를 피하거나 마스크를 고쳐 쓰는 것 같은 느낌 받아보신 적 없나요? 이게 참 자존심 상하고 억울한 일입니다. 내가 안 씻는 것도 아니고 매일같이 샤워하고 속옷도 갈아입는데 도대체 왜 냄새가 난다는 거야? 하고 답답해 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맡고 있는 그 퀴퀴한 냄새, 단순히 비누 칠 몇 번 더 한다고 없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때 타월로 빡빡 밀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씻었다가는 피부만 상하고 냄새는 더 지독해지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만약 이 냄새를 주변 사람들은 다 느끼는데 정작 본인만 전혀 맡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우리 뇌가 보내는 아주 위험한 치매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시니어들의 말 못할 고민 1위, 나도 모르게 나는 노인 냄새, 확실하게 뿌리 뽑는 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사들도 입을 모아 강조하는 진짜 냄새 없애는 비법. 오늘 이 영상 하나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해결책, 씻는 순서와 방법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대부분 샤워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따뜻한 물 틀어놓고 비누나 바디워시 거품 잔뜩 내서 가슴, 배, 팔다리 슥슥 문지르시죠? 그러고 나서 물로 대충 휘리릭 헹구고 아, 개운하다 하고 나오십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 그건 씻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냄새를 몸에 바르고 나온 것과 같습니다. 노인 냄새의 주범인 노네날이라는 성분은 기름때입니다. 그런데 이 기름때를 없애는데 가장 중요한 건 비누 거품이 아니라 완벽한 헹굼입니다. 몸에 남은 미끌미끌한 비누 찌꺼기가 우리 몸의 각질, 땀과 섞이면 그게 산화되면서 정말 고약한 썩은 치즈 같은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거품 칠하는데 1분을 썼다면 물로 헹구는 건 적어도 3분 이상 투자하셔야 합니다. 손으로 문질렀을 때 뽀드득 소리가 날 때까지 씻어내야 진짜 씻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어디를 씻느냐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열심히 닦는 팔다리, 배는 냄새가 거의 안 납니다. 진짜 냄새 폭탄은 바로 여기 귀 뒤쪽과 목덜미 헤어라인, 그리고 손이 잘 안 닿는 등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가 우리 몸에서 기름이 가장 많이 나오는 하수구 같은 곳입니다. 오늘 밤 샤워하실 때 당장 해보세요.
귀 뒤쪽 움푹 들어간 곳을 손가락으로 10초 이상 꼼꼼하게 문질러 닦으시고 샤워기 물살을 세게 해서 아주 완벽하게 헹궈내세요. 이것만 제대로 해도 퀴퀴한 냄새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아, 그리고 제발 부탁드립니다. 때 타월로 팍팍 밀지 마세요. 나이 들면 피부 보호막이 약해지는데 때를 밀어서 그걸 다 벗겨내면 우리 몸은 피부를 보호하려고 기름을 더 많이 뿜어냅니다. 그럼 냄새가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부드러운 타월로 살살 씻고 완벽하게 헹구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두 번째 해결책, 내 몸을 아무리 닦아도 냄새가 난다면 주범은 여러분이 매일 밤 베고 주무시는 베개입니다. 사람은 자는 동안 자기도 모르게 땀을 한 컵 이상 흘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목 뒤와 머리에서 나온 기름기가 베개 커버와 솜 깊숙이 스며듭니다. 쉽게 말해 우리는 매일 밤 농축된 냄새 덩어리를 베고 자는 겁니다. 아무리 저녁에 깨끗이 씻고 새 잠옷을 입고 자도 그 냄새 쩐 베개를 베는 순간 그 퀴퀴한 냄새가 다시 머리카락과 목덜미에 다 배어버립니다. 아침에 샤워한 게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죠. 지금 당장 안방문을 열고 들어가서 베개 냄새 한번 맡아보십시오. 만약 쿰쿰하고 찝찝한 냄새가 난다면 그게 바로 남들이 맡는 나의 냄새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하지만 부지런해야 합니다. 베개 커버는 최소한 3, 4일에 한 번은 벗겨서 세탁하십시오. 팍팍 삶으면 더 좋습니다. 그게 귀찮으시다면 깨끗한 수건을 베개 위에 깔고 주무시고 그 수건을 매일 아침 세탁기에 넣으세요. 날씨 좋은 날 베개 솜까지 햇볕에 널어 말리세요. 자외선만큼 강력한 살균제, 탈취제는 없습니다. 가족들이 자꾸 내 방에서 냄새난다고 하면 섭섭해하지 마시고 오늘 당장 베개 커버부터 벗겨서 세탁기 돌리십시오. 그것만 해도 방 안 공기가 달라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해결책은 겉만 닦을 게 아니라 몸속을 씻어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수분이 쭉쭉 빠져나갑니다. 아기 피부는 촉촉한데 노인 피부는 거칠죠. 몸속에 물이 부족하면 침이 말라서 입냄새가 심해지고 땀과 노폐물이 끈적하게 농축되면서 체취가 아주 독해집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물이 부족하면 내 몸이 흐르지 않는 고인 물처럼 변해서 썩는 냄새가 나는 겁니다. 비싼 향수 뿌려서 냄새 섞이게 하지 마시고 가장 확실한 탈취제인 물을 드십시오. 하루에 미지근한 물 7잔만 챙겨 드셔도 몸속 노폐물이 소변으로 쫙 빠져나가면서 몸 냄새가 훨씬 옅어집니다. 그리고 꿀팁 하나 더 드립니다. 맹물 마시기 힘드신 분들은 생강차를 드셔보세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덮여서 혈액순환을 돕고 나쁜 냄새를 유발하는 몸속 독소를 태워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커피믹스 대신 따뜻한 생강차 한 잔, 그게 바로 내 몸의 냄새를 없애는 보약입니다. 여기에 포도나 블루베리, 가지 같은 보라색 채소와 과일을 자주 드시면 금상첨화입니다. 이런 항산화 식품들이 몸속 기름기가 산패되는 걸 막아주거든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누 거품보다 완벽한 헹굼에 집중하고 귀 뒤와 등판을 공략하라. 냄새의 저장고인 베개 커버를 자주 갈고 햇볕에 말려라. 물과 생강차로 몸속 노폐물을 씻어내라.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냄새를 못 맡으면 치매 신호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후각 기능이 급격히 떨어져서 냄새를 잘 못 맡는 노인은 5년 내에 치매가 발병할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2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냄새를 맡는 신경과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가족이나 주변 사람이 좀 씻어라, 냄새난다라고 핀잔을 주면 절대 화내거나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아이고, 내 코가 둔해져서 큰 병 올 뻔했네, 알려줘서 고맙다 하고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 잔소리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냄새 관리는 단순히 깨끗하게 보이는 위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이 든 사람의 품격이자 타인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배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건강을 지키는 마지막 자존심입니다. 늙으면 다 냄새나는 거지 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이 작은 습관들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은 충분히 향기나고 멋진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손주가 코를 막는 대신 할아버지 냄새 좋아 하면서 품에 와락 안기는 기쁨을 꼭 맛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민 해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냄새 제거 비법이 있다면 함께 공유해 주세요. 우리 서로 배우면서 지혜롭게 늙어갑시다. 지금까지 깊은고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향기로운 나날 되십시오.